안녕하세요. 박태현 연구원입니다. 지금부터 가디언 오분봉 시스템을 활용한 오일, 골드, 유로, 엔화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crude oil 가디언 시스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가디언 시스템을 보면은 오늘 장 시작은 가디언 상단선 위에서 시작을 했으니 매수 추세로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현 시점까지 하단선을 무너뜨리지 못했기 때문에 one way 매수장으로 흘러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 보시면은 이제 가디언 영역 안에, 자, 그리고 앞전에는 이제 종가와 시가 지지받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 하나의 지지선 종가와 시가를 이제 모두 무너뜨리는 모습을 보였고, 이제 가디언 영역 안에 있기 때문에 오일 같은 경우에는 대응을 한다면 현 시점에서 매수 진입을 하기보다 가디언 중심 또는 가디언 삼분의 일 지점 매물대를 활용해서 눌림시 매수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은 하단선 기준 열 틱 잡고 상방 유지하시고, 오일은 자, 현 시점에서 눌림시 매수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골드 가디언 시스템을 보면은, 자, 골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 시작은 가디언 영역 안에서 시작을 했지만 전일에 이어서 매수 추세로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골드 같은 경우에는 앞전부터 흐름을 좀 보자면은 시가, 자, 오전에는 이제 시가 저항받다가 이 하나의 저항선을 돌파 안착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돌파 안착과 동시에 지지받고 반등을 하면서 종가와 고가 부근 정도까지 상승을 하였지만 종가와 고가에서는 또 저항받고 재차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현재는 시가에서 또 지지받고 약간 반등 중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골드 같은 경우에는 대응을 한다면 이 당일 시가 매물대를 활용해서 눌림시 매수로 대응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때 손절은 하단선 기준 열 틱입니다. 하단선 기준 열 틱. 자, 근데 보시면은 하단선이 지금 천삼백사십일 점 육 포인트고 시가가 천삼백사십삼 점 일 포인트예요. 대략 진폭이 열다섯 틱 정도 차이 나네. 열다섯 틱. 그럼 실제 손절은 스물다섯 틱이 되겠죠. 자, 나는 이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시가에서 열 틱 잡고 상방 유지하시고, 무너지면은 이제 가디언 하단선 매물대에서 재매수 진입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골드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유로 가디언 시스템을 보면은, 유로 같은 경우는 오늘 장 시작은 가디언 상단선 위에서 시작을 했으니 매수 추세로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앞전부터 흐름을 좀 보자면은 시가 지지받고 반등을 하면서 전일 종가를 살짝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단기 고점 갱신 이후 재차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현재는 시가 지지받고 지금 반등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유로 같은 경우에는 이 당일 시가 매물대를 활용해서 재매수 대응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손절은 하단선 기준 열 틱인데 이것 유로도 골드랑 마찬가지예요. 자, 하단선은 일 점 이사공사공, 그 다음에 당일 시가는 일 점 이사일삼오 포인트인데 진폭이 대략 열아홉 틱이네요. 자, 그럼 실제 손절은 스물아홉 틱이 되겠죠. 자, 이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시가에서 손절을 열 틱 잡고 대응을 하시고, 무너지면은 가디언 하단선 매물들을 이제 노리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엔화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 시작은 가디언 영역 안에서 시작을 했지만 전일에 이어서 매도 추세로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엔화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의 단기 저점 갱신 이후 급등을 하면서 가디언 상단선을 완전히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은 장대의 양봉 캔들이 상단선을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 캔들이 상단선보다 위에서 시작을 했으니 매도 추세에서 매수 추세로 전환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화 같은 경우에는 가디언을 봤을 때 대응을 한다면 현 시점에서 매수 진입을 하기보다 저 밑에 시가와 종가 매물대를 활용해서 눌림시 매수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손절은 하단선 기준 열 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엔화 가디언 하단선은 구천삼백육십구 점 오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일 가디언 오분봉 시스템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제가 분석한 영상을 통하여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